오늘 우리 기도한 우리 세대별로 초등부, 중등부, 이청년부 정말 교회의 기둥 같은 일꾼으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가 정말로 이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지만요, 찬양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울리는 그런 또 찬양이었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로 먼저 한번 이렇게 인사하실 텐데요. 오늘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더 남았습니다. 올해가 우리가 이, 어, 큰 사고를 보면서 모두가 똑같이 이 땅을 딛고 살아가지만 모두에게 허락된 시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 해를 우리가 보내면서 새해를 맞이합니다. 얼마나 귀하고 복된 우리에게 주신 덤으로 주신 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먼저 좌우로 우리 한번 바라보시면서 한 해 동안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네, 한 해 동안 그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주님의 나라와 영광이 여러분의 서 있는 가정과 일터와 여러분의 기도 안에 있는 자녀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우리가 마무리하고 새롭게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하려 합니다. 한 해를 돌아볼 때 기쁨도 감사도 있었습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해 주신 대로요, 때로는 분열과 갈등으로 인해 마음이 무거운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신일교회는 지난 칠십 년 동안 하나님의 세우신 교회로 그리스도의 복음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불어도 열심히 뿌리 내리고 자라와서 여기까지 오게 된 줄 믿습니다. 그러나 현재의 시대적 상황 앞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분명하지 않겠습니까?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더 하나 되어서 주님의 사명 감당하는 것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새해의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교회의 성도들에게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온전히 합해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위기 가운데 있는 우리나라도 온전히 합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땅을 어떻게 세운 나라입니까? 우리가 이렇게 갈라질 수는 없습니다. 분열될 수는 없습니다. 누가 잘했고 못했고를 떠나서 오늘 주신 주님 주신 이 말씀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온전히 합할지어다.
우리 온 나라가 같은 말을 하고 같은 마음을 품고 같은 뜻으로 함께 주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전진하는 새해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개인적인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 교회를 향한 하나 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이죠. 반대로 하나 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바울 사도가 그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돌보며 자신이 세운 그 교회들을, 초대교회를 세우시며 하나님이 좋은 것만 주시진 않은 것 같았습니다. 그들을 속상하게 할 때도 있었고요, 마음 상하게 할 때도 있었고요, 실망하게 할 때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지 못할 때 그런 일이 당연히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명령대로 우리가 이루지 못하면 그보다 더한 일도 생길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칠십 주년을 우리가 맺고 새로운 칠십 년을 시작하며 우리 교회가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이거 로고 너무 잘 만들지 않았습니까? 우리 간사님이 디자인을 전공해서 정말 디자인 하나는 끝내주는 것 같습니다. 어디서 가져온 거 아닙니다. 디자인을 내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 딱 보기만 해도 아, 하나로 뭉쳐있구나라는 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그래서 칠십일 년을 향해 나아갈 때 우리가 전부 온전히 합해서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간단하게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세한 하나님의 말씀을 또 상고하고 묵상하고 기도는요, 어, 신년 특별 새벽기도 육 일부터 시작되는 그때 오시면 제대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맛만 보여드립니다. 같은 말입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같은 말. 바울은 모두가 같은 말을 하래요. 모두가. 여기서 말하는 같은 말이란 단순히 말투나 표현이 같은 걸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삶에 어떤 언어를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모국어가 있다고 그랬죠. 집에서 쓰는 언어가 각자가 다른 남과 여가 만나서 살다 보니까 서로 다른 언어를 쓰고 있더라는 겁니다. 처음 만나서 연애할 때는 몰랐어요. 만나서 익숙해져 보니까 자기만의 모국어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말을 섞어 보니까 달라요. 말귀를 못 알아들어요. 말을 해도 그 말이 진짜 어떤 말인지 이해를 잘 못해요. 이런 다른 생각과 다른 기준을 가지고 살아왔기에 기본적으로 우리는 같은 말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같은 말을 할 수 있는가? 바로 하늘의 언어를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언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주신 하나님의 성경 안에 적혀있는 하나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또 기도의 언어를 중심으로, 하나님 주신 말씀과 기도의 언어를 중심으로 하나 되면 여러분 같은 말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벨탑에서 왜 사람들이 뿔뿔이 다 지구 전역으로 흩어지고 말았습니까? 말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의 언어로 말하지 않으면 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올 한 해는 저와 여러분들이 새해에 하나님이 주신 언어를 가지고 같은 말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언어가 달라지면 세상의 기준과 가치관을 보십시오. 우리가 한민족입니다. 축구 경기만 해도요, 우리나라만큼 애국자들이 없어요. 그런데 다른 곳으로 나가면요, 그렇게 합해지기가 힘들어요. 하나 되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교회 안에서도 갈등과 분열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 읽은 말씀, 고린도 교회는요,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입니다. 이 안양 땅에도 다양한 문화와 배경을 가진 모국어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서로 다른 의견과 주장을 내세우면 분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같은 말을 하라고 했죠. 근데 이 같은 말을 하라는 명령어입니다. 명령. 무조건 그렇게 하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것. 그럼 새해 우리 신일교회가 어떻게 같은 말을 쓸 수 있을까? 먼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저 열심히 또 말씀을 준비해서 선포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Reading Jesus로 성경 읽기를 하고 있죠. 새해에도 Reading Jesus입니다. Reading Jesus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하나로 모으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잘 보십시오. 매, 매일마다 Reading Jesus 성경 개관이 매주 한 번씩 나가고요. 그 여러분 카톡으로 받으신 드라마 성경 읽기 듣는 것, 그 다음에 볼 수 있는 요약본들이 매주 매일 우리 목장 리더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 전체가 다 같은 말씀을 보고 있어요. 심지어 목장 교재도 그 Reading Jesus 교재를 따라서 나오고 있고요. 주일날 선포되는 설교 말씀도 Reading Jesus의 진도에 따라서 말씀을 보고 선포합니다. 더 중요한 건 새벽기도 말씀도 Reading Jesus를 따라갑니다. 주보를 자세히 보시면 지금은 Reading Jesus를 쉬고 있는 기간이라서 자유본문으로 되어 있지만 매주마다 똑같은 그 본문의 핵심 본문을 가지고 사역자들이 설교를 준비해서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말씀이 되도록 노력하는 만큼 이제는 우리의 각자 삶 속에서 이 말씀의 본문을 실천하고자 노력하는 노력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 같은 말을 하고자 힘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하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성도들이 하늘의 언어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늘의 언어를 가지고 서로를 격려하기 시작할 때 하나가 된다는 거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같은 말, 말씀과 기도의 회복입니다. 성경적 가치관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모든 성도가 같은 언어와 기도로 하나 되도록, 같은 언어, 말씀이죠. 기도로 하나 되도록. 여러분, 그래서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이런 기도 제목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은 말을 하는 국가가 되게 해주십시오. 같은 말을 하는 우리 가정 되게 해주십시오.
같은 말을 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어, 새해에는요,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프로그램을 좀 더 확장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 전체가 기도 부흥 운동을 통해서 매일 기도에 좀 참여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리고 정기적인 Reading Jesus 성경 읽기 모임을 소그룹으로 좀 만들어서 같이 좀 격려하고 또 서로 이렇게 당겨주고 밀어주며 읽는 연습을 하도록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 여러분 뭐 이제 교회 목회력이 이제 진행되면 좀 이상한 걸 좀 보게 될 것입니다. 금요 기도회 때마다 우리 헌신 기도회를 했거든요. 그 헌신 기도회를요, 헌신 예배로 제가 전환시켰습니다. 그래서 주일 오후 예배, 거의 모든 주일 오후 예배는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어떤 헌신 예배냐면 각 부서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명, 또 정체성, 이런 부분들을요 잘 정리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 그래서 예배의 중요한 요소 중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말씀 선포입니다. 두 번째는요 찬양과 기도입니다. 우리 찬양과 기도하셨죠? 그리고 세 번째는 봉헌입니다. 드리는 것. 예물을 드리고 드리는 것이지만 성도들의 신앙의 고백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를 가지고 섬기며 드리는 것, 이 모든 것이 봉헌입니다. 찬양대의 봉헌, 우리 찬양팀의 봉헌, 또 우리 장로님들의 봉헌, 또 여러분들이 함께 예배에 참여하셔서 봉헌하는 것, 이 모든 것이 같은 말을 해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 모두가 같은 마음을 품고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들을 온전히 드리고 온전히 받게 될 때에 진정한 하나가 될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같은 마음입니다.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을 가지라. 이 같은 마음은, 여기서 같은 마음은 사람과 섬김의 마음입니다. 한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 모른다 그랬죠. 어떻게 같은 마음이 될 수가 있습니까? 내가 같은 마음 품는다. 아무리 도장을 꽝 찍고 아무리 맹세를 해도 그 마음 아무도 몰라요. 그럼 어떻게 그 마음을 알 수 있는가? 사랑과 섬김을 통해서 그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차량 봉사위원회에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자리에 늘 있어요. 저분들은 같은 마음이셔요. 찬양대도 마찬가지고 식당 봉사도 마찬가지고 주일학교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위원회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 위원회에서 여전히 거기 서서 봉사하고 섬기는 재정부는요, 이렇게 현금을 세다 보니까 일주일 내내 현금 냄새가 손에서 없어지지 않는답니다. 그런데 거기서 하루 종일입니다. 오전에 들어가면요, 오후 예배 마칠 때가 저기서 못 나오세요. 같은 마음이니까 거기 들어가 있는 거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같은 마음이 되면 여러분 무언가 돼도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새해에는 우리 가정이 같은 마음 되시기 바라고, 우리 교회가 같은 마음 되시기 바라고, 우리나라도 같은 마음으로 함께 일어서는 대한민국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서로 섬기고 돌보는 사랑의 행동을 실천해야 된다 그랬습니다. 교회는 올해 성도들을 대상으로 봉사와 돌봄을 시스템을 만들려고 합니다. 사역자들만, 담임 목사만 찾아가서 섬기고 연락하고 돕고, 이게 한계가 있습니다. 원래 초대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온 성도들이 함께 시스템을 만들어서 유기적으로 움직였습니다. 장로님들은 장로님들대로, 우리 안수 집사님들, 또 직분자들, 권사님들, 또 각 목장 리더들, 교사들 각자의 자리에서 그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서로 돌보는 삼중 돌봄, 오중 돌봄 이렇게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진짜 같은 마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특별히 어, 새해에는요, 어, 우리가 몇 년 만에 이제 한다 하더라고요. 전교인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할 것입니다. 지금 장소 지금 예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전교인 한마음